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천삼백 미터 질주를 시작한 국산 육 등급 두 살짜리 암말들 루키들의 경주입니다. 칠 번 퓨어마린 최은경 기수와 출발이 빨랐습니다. 바로 옆에 삼 번 월드리스트캣 김혜선 기수 안쪽에서 달리면서 두 마리가 선두하지만 가운데에서 오 번 퀸레이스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에 가세했습니다. 퀸레이스 진겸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세 번째 경주입니다. 옆에 월드리스트캣을 두고 함께 달리고 있는 가운데 뒤에서 일 번 플라잉 매니스 다나카 기수와 따라가고 팔 번 여수루게스타 박재희 기수와 함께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칠 번 퓨어마린과 최은경 기수, 안쪽에 이 번 골든스폿과 권오찬 기수가 따라가고 뒤쪽에 구 번 월드 트리플 캣, 사 번 인디고스트, 안쪽에 바깥쪽 십 번 서기총, 가장 뒤쪽에 위치해 있는 십일 번 블랙에코스까지 순서대로 달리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거의 다 지났고 이제 마지막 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월드리스트캣, 바깥쪽에 오 번 퀸레이스 두 마리 선두 싸움 벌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앞쪽에 삼 번 월드리스트캣 김혜선 기수와 현재 선두, 안쪽에서 따라붙는 일 번 플라잉 매니스, 그리고 바깥쪽에서 따라가고 있는 오 번 퀸레이스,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위치한 이 번 골든스폿과 사 번 인디고스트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삼 번 월드리스트캣 계속해서 선두 질주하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 데뷔전을 갖는 삼 번 월드리스트캣 김혜선 기수 데뷔전 데뷔승 거둘지, 안쪽에서 일 번 플라잉 매니스 다나카 기수와 함께 데뷔승을 함께 노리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치열하게 전개되는 가운데 삼 번 월드리스트캣 김혜선 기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면서 데뷔전에서 데뷔승을 거둡니다. 결승선 먼저 통과하면서 삼 번 월드리스트캣, 일 번 플라잉 매니스, 그리고 사 번 인디고스트 순으로 경주가 마무리됩니다.